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죽인 바라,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아멘. 이 시간에는 화를 선포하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잘못된 모습을 지적하시며 일곱 가지 화, 여기서 화는 재앙을, 재앙이나 심판을 의미하죠. 일곱 가지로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는 십삼 절 말씀에 천국문을 가로막는 자들에게 화가 미칠 화에 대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십오 절 말씀에 교인들을 지옥 자식으로 만드는 자들에게, 세 번째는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맹세를 교묘하게 왜곡하는 자들에게, 또 넷째는 이십삼, 이십사 절 말씀에서 십일조는 드리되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린 자들에게, 또 다섯째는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에 겉은 깨끗하나 속은 더러운 자들에게, 여섯째는 이십칠, 이십팔 절 말씀에 겉으로는 옳게 보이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한 자에게, 그리고 일곱 번째는 이십구 절에서 끝절인 삼십육 절까지 말씀에 선지자들을 죽이고 또 선지자들의 무덤을 꾸미는 자들에게 화가 있다, 심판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고 찾은 것은 일곱 가지 화이지만 십사 절 말씀에 생략된 말씀까지 계산하면 모두 여덟 가지 화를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각주가 달려있는데, 없음하고 각주가 달려있는데 그 아래 각주 노트를 보면 어떤 사본에 십사 절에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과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칠 절 말씀과 유사한 구절이 있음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은 아주 거의 비슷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 절 말씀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어, 서기관들의 그런 외식하는 행동에 대해서 묘사하시면서 너희가 과부의 가산을, 과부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더 힘들게 하는 그들의 재산을 빼앗는 너희들은 너희들이 받는 그 판결이 더 중할 것이다. 더 심판이, 즉 여기서 앞서 말했던 화와 마찬가지죠. 더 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어떤 사본에는 이 말씀이 들어있는데 어, 개역개정으로 옮긴 그 사본 원본, 그 원본에는 빠져 있어서 없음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까지 포함을 하면 모두 예수님은 모두 여덟 개의 화를 선포하셨습니다. 앞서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는 사역 초기에 산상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은 여덟 가지 복을 받은 자들이다. 그래서 복 있는 자는 이렇게 했는데 여덟 가지 복 있는 삶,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진리를 따르는 자들에게 그들의 삶은 복인, 복된 자다라고 선언해 주셨는데, 이제 사역을 마무리하고 십자가를 지시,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서는 여덟 가지 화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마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 여덟 가지 복으로 시작해서 여덟 가지 재앙으로 끝나는 구조로 마태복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은 구약 성경을 가장 많이 인용한 복음서이고 또 구약과 신약을 연결해주는 말씀인데, 이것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복과 저주에 대해 말씀하신 신명기의 말씀을 담는 그런 구조이죠. 어, 복으로 시작해서 저주로 끝나는 그런 구조를 마태가 어, 인용한 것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 보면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니라고, 두나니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는 자들은 어, 복을 받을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거다라는 말씀이 신명기의 말씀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죠. 그 말씀 구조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교훈을 주신 것을 마태는 예수님의 마태복음의 전반부와 후반부에 나누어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언급하면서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이 화가 있을 것이다라는 경고의 말씀은 우리 모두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사실은 화가 미칠 자들이었죠. 심판받을 자들이었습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죠. 중간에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이 바리새인들이 그 선지자들을 죽이거나 핍박하고 십자가에 달리게 하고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요. 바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예수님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그런 자들이고 우리가 십자가의 앞에 서 있는 자들이라고 예수님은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죠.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값이 치러지고 우리는 자유케 되었으며 여덟 가지 복을 누리는, 앞서 말씀하셨던 팔복을 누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결론을 선포하신 후 예수님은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이제 여덟 가지 화, 여덟 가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십자가 앞에 서게 합니다. 내가 십자가에 달려 들어간 것은, 내가 죽은 것은 너희들 때문이다. 너희들을 여덟 가지 복을 받는 자로 만들어주기 위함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너희들이 복받는 자가 되지 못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책망하심이 곧 나를 책망하신 말씀으로 여기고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진실하고 순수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 모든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주님께 오늘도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죄로 인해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고 또 영원히 죄의 노예로 살아갈 수밖에 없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죄값을 친히 치러주시, 치러주시사 우리를 저주 아래 있던 우리를 건져 복 있는 자로 역전시켜 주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놀라운 은혜를 받았으니 이 받은 은혜에 또한 합당한 진실하고 순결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